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이찬원 씨가 귀여운 외모를 뽐냈습니다. 지난 십칠일 미스터트롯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 삼 회 공개까지 디데이 원 기억해 일월 십팔일 월요일 우리가 히또에게 또 한번 반할 시간 월요일 오후 두 시에 공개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게재가 된 사진 속에서는 포근한 연분홍 니트를 입은 이찬원 씨가 장난꾸러기 같은 표정을 지은 사진과 한 손으로 얼굴을 꽃받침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며 많은 팬분들의 설렘을 자극했습니다. 이어 다음날 플레이리스토가 방송이 되었는데요. 이번 플레이리스토에서 이찬원 씨가 김희재 씨와의 대결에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지난 십팔일 유튜브 채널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웹 예능 이찬원과 김희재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 플레이리스토 에피소드 쓰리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이 영상에서 두 사람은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를 신청했습니다. 이에 이찬원 씨는 가장 먼저 조용필 씨의 여행을 떠나요를 추천했는데요. 여행을 떠나요는 팔십오 년도 곡임에도 불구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부르는 국민 떼창곡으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명곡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김희재 씨는 설운도 씨의 삼바의 여인을 언급하며 이찬원 씨의 피아노 반주에 맞춰 삼바의 여인을 열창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세샘 트리오의 나성에 가면을 연주하고 불러보는 시간도 가지며 피아노까지도 수준급으로 잘 치는 이찬원 씨의 모습이 오빠미를 자아냈습니다. 이후에 영어와 중국어로 퀴즈를 내 명대사 and 트롯 가사를 맞추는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먼저 이찬원 씨는 쥐띠즈 절친 황윤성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찬원 씨는 다짜고짜 내가 영어로 얘기하는 거를 맞춰야 된다 라며 문제를 냈고, 황윤성 씨가 방실이의 뭐야, 송대관 씨의 유행가, 한혜진 씨의 너는 내 남자, 송대관 씨의 해뜰날에 맞춰 사 점을 획득했습니다. 김희재 씨는 장민호 씨에게 전화를 걸어 그냥 맞추시면 된다라고 문제를 내며 장민호 씨는 드라마 파리의 연인을 맞추며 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이에 장민호 씨가 아, 뭘 맞추라는 건지 알려주던지 라고 버럭 화를 내면서도 너네 프로그램 봤다. 언제 한번 스튜디오로 불러달라. 여러분들 플레이리스트도 많이 사랑해달라 라고 전하며 훈훈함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이어 같은 날 십팔 일 이찬원 씨와 김희재 씨의 two shot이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십팔 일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 재밌게 보셨나요? 히디 앤또디의 추천곡 들으면서 월요병 타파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는 이찬원 씨와 김희재 씨가 나란히 피아노 의자에 앉아 얼굴에 꽃받침을 하고 더해 엄지를 들고 최고라는 제스처를 취하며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이찬원 씨는 연분홍색 니트를 입고 화사한 모습으로 미소와 함께 포즈를 취해 봄에 어울리는 착장으로 추운 겨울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이찬원 씨가 출연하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대구 공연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또다시 아쉽게 연기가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측은 최근 티켓 판매처 인터파크를 통해 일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일 예정이었던 대구 공연은 진행이 불가하게 되었다며 연기되는 일정은 현재 내부적으로 조율 중이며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일정을 확정해 공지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난 오월 티켓 오픈 이후 지금까지 대구 공연을 기다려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며 공연 연기로 인해 환불을 원하시는 경우 고객센터를 통해 취소 수수료 없이 백 퍼센트 전액 환불이 가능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일 년 이상 공연을 기다려주신 많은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이천이십일 년 내일은 미스터트롯 탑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전체 일정을 공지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많은 팬분들과 이찬원 씨가 함께 호흡하고 같이 무대에 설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달이랑 별님님의 댓글입니다. 이찬원, 찬원님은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많아요. 남을 배려할 줄도 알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잖아요. 돌곰별곰님 늘 화이팅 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김양조님의 댓글인데요. 이찬원, 모든 것이 준비된 만능 엔터테이너죠. 항상 응원합니다. 돌곰별곰님 고마워요. 우리 찬또 소식을 잘 요약해서 정확하게 말씀해주셔서요. 명품 가수 이찬원 늘 건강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종구님의 댓글인데요. 찬원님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울 찬원님 심성이 정말 좋고 너무 착하고 마음 여린 찬원님, 찬원님 정말 인성 좋고 착하고 웃는 얼굴로 건강하게 승승장구하시기를 찬스 여러분들은 항상 응원하고 매일매일 꽃길만 가시고 화이팅 하시길 윤탱이는 항상 기도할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김홍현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찬원님 소식 너무 감사드려요. 천천히 쉬어가면서 하세요. 권영찬 교수님도 별곰님 칭찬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별곰님, 찬원님 영상 너무 좋다고 하셨어요. 찬원님과 같이 정말 스키 타러 가고 싶네요. 별곰님 항상 응원하고 화이팅 하세요. 찬원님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명수님의 댓글입니다. 맞아요. 찬원님 목소리는 들어도 들어도 싫증나지가 않아요. 넘넘 황금 목소리 듣듯 저희도 행복하답니다. 큰형 민호님, 영탁님, 영웅님, 희재님, 귀여운 동원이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찬원님 잘 챙겨주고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 볼 때 저희들도 행복해요. 모두 사랑합니다. 별곰님도 정보 감사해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경숙님의 댓글인데요. 돌곰님 오늘도 좋은 소식에 깊이 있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찬원님 생각하노라면 세상 시름 다 잊은 듯해요. 세상에 스며드는 다정다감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